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164쪽 부정방정식이고, 나는 여기 이 부분 그 근처, 이 단원 근처의 단원 중에서 이 부정방정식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각오를 하고 수업을 들읍시다. 자, 왜 어렵냐? 부정방정식은 조건이 부족해요. 자, 문자가 두 개 있으면 힌트도 두 개가 있어야 x, y가 결정이 되거든. 그런데 문자가 두 개인데 힌트를 하나만 주는 게 부정방정식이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답을 구할 수가 없는데 얘를 만족하는 x, y는 무수히 많아요. I까지 섞어서. 그런데 그 중에서 조건을 하나 더 줄 건데 그게 조건이 약한 조건이야. 정수라는 조건, 이런 식으로. X, y가 4면서 조건이 x, y가 정수다 이렇게 조건이 주어지면은 하나로 결정은 안 되지만 내가 순서쌍을 몇 개 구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곱해서 4가 되는 정수 두 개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해가 무한개였던 게 유한개로 딱 줄어들거든. 요것이 부정방정식이야. 방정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적어서 해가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정해지지 않았다 이 얘기야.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정방정식 유형이 두 개가 있고 천천히 할 거야. 두 개 영상 나눠서 첫 번째 정수 조건, 두 번째 실수 조건. 정수 조건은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자, 이 별표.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정수꼴로 변형해서 문제를 풀 거고, 그 실수 조건은 좀 이따가 다시 해볼게. 다른 영상에서. 일단은 정수 조건 인수분해해서 1차식 곱하기 1차식이 정수다. 이걸 이용할 겁니다. 자, 보자. 274. 자, 274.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y래. 자, 봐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부정방정식 문제는 부정방정식입니다 라고 얘기를 안 해. 대신에 문자가 두 개인데 힌트가 하나밖에 없는 이상한 문제들이 있단 말이야. 그게 부정방정식이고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자, 보자. 문자가 두 개 있네. 그러면은 두 개를 x, y를 하나로 확정 지으려면은 힌트가 하나 더 필요한데 힌트가 없어. 대신에 정수 xy라는 이런 힌트를 준단 말이야. 밑줄 치고 이게 부정 방정식. 그리고 1번 정수 조건. 정수 조건 또는 자연수 조건 이런 거 주기도 하거든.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푸냐면은 강제로 인수분해.
그리고 깔끔 x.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형태예요. 잘 봐. 자, 얘를 이제 풀 건데 정수 x, y 쌤 푸는 거 좀 보여줄게. 일단 9를 넘겨. 자, 부정방정식 팁이라고 써줘. 팁. 부정방정식은 대부분 이렇게 풀면 돼요. 정수 조건. 정수 조건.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상수를 일단 넘겨. 그 다음에 얘를 볼 거야. 얘를 1차식, 1차식으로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만들 거야. 잘 봐. 1차식이랑 1차식인데 여기 두 개를 곱해서 얘가 돼야 돼. 그러면은 여기 y 할게 x, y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봐봐. 이렇게 곱해서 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더하기 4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그리고 이렇게 곱해서 얘가 돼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쓰면 되겠지. 그럼 인수분해 완성이야. 그런데 완성이 아니야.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얘를 전개해봐. 더하기 4x 빼기 2y까지 같은데 빼기 8이 뒤에 나오지. 봐봐. 쌤이 강제로 이렇게 만들었을 때 빼기 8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여기 빼기 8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더하기 8 해줘야 원래 게 되지. 그쵸? 그래서 봐봐. 얘를 전개하면은 얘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뒤에 빼기 8이 있었으니까 더하기 8을 하면 원래식이 되니까 뒤에다가 더하기 8 해주는 거야. 더하기 다시. 어렵지? 어렵지? 헷갈리면은 쌤이 그 하던 대로 천천히 해봐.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자, 이렇게 하자. 얘를 두 개로 이렇게 만들 거야. 일단 이거부터 하자. 그럼 x, y 그 다음에 더하기 4 빼기 2를 하면 앞에까지 되지. 근데 이렇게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8이 되지. 근데 원래식이 없으니까 더하기 8을 해주면은 둘이 상쇄되면서 원래식이 되지. 이게 9다. 이런 식으로. 괜찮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은 x 빼기 2, y 더하기 4는 넘기면은 1 이런 식이 되지. 그치? 쌤이 아까 여기 잘못했나 보다. 여기 더하기 8 했나 보다. 이러면 안 돼. 요게 맞다. 요게. 다시 할게. 헷갈리니까 다시. 자, 부정방정식 팁. 일단 상수 하나 날려. 그 다음에 두 개를 이렇게 묶어. x, y. 그 다음에 더하기 4 빼기 2 이렇게 만들어. 그리고 자, 이렇게 곱하면 마팔이 되잖아. 근데 걔가 위에 없지. 그러니까 더하기 8 해서 상쇄시켜. 그게 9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x 빼기 2, y 더하기 4 이게 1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그럼 끝나. 여기까지는 이해돼? 좋아. 천천히 해보자. 자, 그 다음 할 일이 자, 정수 xy 값이잖아. 얘랑 얘를 곱해서 1 되는 정수를 구할 거야. 정수 xy를. 그럼 봐봐. 얘가 1이고 얘가 1이면은 곱해서 1 돼요, 안 돼요? 되지. 그럼 얘가 마1이고 얘가 마1이면 1 되지, 그치? 그래서 이 조건일 때, 자, x 빼기 y가 뭔 거야? x 빼기 2가 뭔 거야? 1이지. 그럼 x랑 y는 각각 3이고 마3 되면은 요게 조건이 해당돼야 안 돼요? 되지. 그래서 3, 마3이 하나 생기고, 요 조건에서는 x 빼기 2가 마1 돼야 하니까 x가 1이고 y 더하기 4가 마1 돼야 하니까 y는 마이너스 5면 되겠다. 그래서 이 두 조건밖에 없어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3, 마3, 1, 마5 이렇게. 자, 정수 조건 꽤 어렵지. 강제로 인수분해하는 거 연습을 좀 해봅시다. 좋아. 그 다음에 276. 얘도 중요한 거니까 별표. 근과 계수 관계 이용. 근과 계수 관계 이용. 자, 2차 방정식 요거에 두 근이 모두 정수다. 두 근이 모두 정수다란 말이 있으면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할 겁니다. 자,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 그러면은 첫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가 돼? 2m이 되네, 그치? 두 번째 알파 베타는 2m 빼기 3 되죠, 그쵸? 여기서가 중요해. 봐봐. 이거 두 개를 연립할 건데 얘랑 얘를 연결 지을 거야. 봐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2m이잖아. 여기가 또 2m 있지. 그래서 알파 베타는 2m 빼기 3인데 2m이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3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강제로 관계식 만들기. 괜찮죠? 그 다음에는 위에 했던 것처럼 하면 돼. 자, 얘를 넘겨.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는 마3. 상수는 이렇게 냅둬. 자, 그 다음에 땅 땅 땅 땅 만들어보자. 알파 베타. 자, 곱해서 얘가 돼야 하니까 마1, 얘가 돼야 하니까 마1 이렇게 되지. 근데 이렇게 곱하면 더하기를 되잖아. 그래서 원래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1로 해서 없애버리고 얘가 마3이다 이런 식으로. 좋아. 그래서 알파 빼기 1, 베타 빼기 1은 마2가 되지. 이제 보자. 자, 두 개를 곱해서 마2가 되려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 마1, 2, 마2, 1, 1, 마2, 2, 마1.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거 알겠어요? 좋아. 이때마다 각각 알파, 베타를 왼쪽에다 구해보자. 알파, 베타. 자, 얘가 얘가 되려면은 알파는 0이고 베타는 얘가 얘 되려면 3 돼야지, 그치? 좋아. 천천히 해. 여기는 마1 되고 여기는 2가 돼야겠네, 그치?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마일 되고 여기는 3이 되고 여기는 0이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알파 베타가 총 4쌍이 주어진다. 그치? 그랬을 때 상수 m의 값을 모두 구하래. 갑자기 m이 더 나오는데 우리 알파 베타를 알 때 이렇게 알 수 있지, 그치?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되니까. 자, 따라서 2m이라는 거는 여기다 쓸게. 두 개 더한 거니까 얘일 때는 3이고 얘일 때는 1이고 얘일 때는 1이고 얘일 때는 3이니까 두 개는 없애도 되겠네. 이 두 개밖에 없다. 따라서 m은 2분의 3 또는 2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요거는 문제가 스토리텔링이 좀 있지. 근과계수 관계로 식을 하나 쓴 다음에 여기서 얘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그거를 강제로 인수분해해서 요식을 만들어서 이제 4개 순서상 찾은 다음에 그걸 m에 집어넣는 거. 와, 이거 문제가 스토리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한 번 영상 보는 걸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 문제 풀고 헷갈리면 더 영상 한 번 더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뒤에 이제 오늘은 정수 조건 했고 실수 조건 남아있거든. 그것도 이제 이어서 좀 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안녕.